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 기쁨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설교 요약을 보시면서 같이 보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그 십자가를 향하여 걸어가시면서 제자 양육을 하시고 인턴십을 하십니다. 그래서 열두 명을 먼저 보내셨고 이 누가복음에서만 특별히 이 칠십 인을 보내십니다. 이 칠십이라는 수에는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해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이게 반항을 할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각 지파별로 대표들, 장로들 다 모이게 해라. 그 사람들이 칠십 명입니다. 그래서 칠십 하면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장로들의 대표 숫자도 됩니다. 하여튼 어쨌든 이 칠십 인을 통해서 열두 명에서 칠십 인으로 이제 이 제자 양육 인턴십을 하는데 똑같습니다. 열두 사람하고 똑같이 권능을 주시고 복음을 주셔서 병자를 높게, 낫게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면서 그 다음 복음을 전하게 하죠. 어떤 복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얘기는 뭐, 뭐죠? 그 나라를 맞이할 준비를 하라는 얘기죠. 어떻게? 회개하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처음 시작하실 때 입을 벌려 말씀하셨던 그 내용과 똑같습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가까이 왔느니라. 똑같습니다. 마찬가지 이 제자들도 똑같은 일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의 제자로 이 세상에 나아갔을 때 하는 것은 예수님이 한 것과 똑같은 것을 하라는 것이지 우리 생각으로 뭘 하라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지금 칠십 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여기 어, 누가복음 십 장 삼 절에 이 칠십 인을 보내실 때 예수님이 칠십 인에게 뭐라고 하셨냐면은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 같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이리 떼 가운데 어린 양을 보내는 것 같은 그런 심정으로 보낸다. 그러니까 주의하라. 항상 하시죠. 주의하라. 그런데 그 칠십 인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결과 보고를 합니다. 자기가 직접 체험한 것을 결과 보고합니다. 그것이 십칠 절입니다. 어떻게 결과 보고하냐면 기쁨으로 보고합니다. 주여, 주의, 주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명하니까 귀신들이 다 도망가더이다. 귀신들이 항복하더이다 라고 기쁨으로 보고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십팔 절에 나도 보았다. 사탄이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라고 말씀하죠.
그러면서 십구 절에 너희를 해칠 자 결코 없다. 이 얘기는 복음의 전도자는 어디를 가든지 승리한다라는 확신을 주시죠. 그러면서 오늘 주제 기쁨에 대한 것을 말씀합니다. 이십 절. 그런데 제자들아, 너희들이 귀신을 내쫓고 귀신이 항복하고 귀신이 하늘에서 내 던짐을 받고 하는 것을 기뻐하기보다 너희의 이름이 하늘나라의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기뻐하라. 보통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뭐 일을 할 때 뭐 큰 거를 하는 게 막 원하잖아요. 그죠? 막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라 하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뭐 귀신 들린 사람이 귀신아 나가라 그러면 막 귀신 나가고, 그 다음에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그냥 방언이 터져가지고 그냥 막 알지도 못한 방언 막 하면서 그 방언을 통해서 또 막 번역도 해주고, 그래서 오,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이네 하는 거를 막 보기를 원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그 사람이 와서 설교하고 나면은 그냥 사람이 구름대처럼 만 명, 십만 명이 막 모여. 그거를 원하는 것 아닌가요? 그거를 기뻐하는 것 아닌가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기쁘지만, 귀신이 사탄이 항복한 것도 기쁘지만, 병자가 낫는 것도 기쁘지만, 내가 어떤 특별한 능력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도 기뻐한 일이지만, 더 기쁜 일은 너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그것이 첫 번째 기쁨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 그 자체를 더 기뻐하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정체성부터 시작돼야 되잖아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우리가 나타내는 정체성, being이 있어야 그 다음에 doing이 들어가죠. 두 번째, 이십일 절, 이십, 어, 이십 절입니다. 그 더 큰 기쁨, 바로 영생의 기쁨 이외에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이 최고의 기쁨입니다. 여기 이십일 절 보십시오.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단어가 달라요. 앞에 이십 절에 기뻐하라라는 그 기쁨의 단어와 이십일 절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심의 이 기쁨의 단어가 다릅니다. 이십일 절에 나오는 이 기뻐하시며의 기쁨의 단어는 기쁨의 완성을 표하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여기 본, 설교 요약에 삼 번 보면은 최고의 기쁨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 성령으로 기뻐하시는 것은 기쁨의 최고조입니다. 기쁨의 최고조. 그게 뭐냐면은 이십이 절입니다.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무엇을 말하죠? 최고의 기쁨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입니다. 최고의 기쁨은, 첫 번째 기쁨이 뭐죠? 사탄이 물러가는 것. 사탄을 항복시키는 그 능력, 그 기쁨이죠. 두 번째 기쁨이 뭐죠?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그 사실. 세 번째 마지막 최고의 기쁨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고의 기쁨입니다. 우리 대소요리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대소요리 문답 일 번이 뭐죠? 사람의 인생의 최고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그죠? 근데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영원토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무엇을 주셨죠? 그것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이 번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무엇을 주셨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주셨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삼 번이 뭔지 아세요? 그러면 성경에 무엇이 기록되어 있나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는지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아, 소요리 문답 삼 번입니다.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그 유일한 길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나를 알죠. 그래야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영화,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삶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네바 소요리 문답 일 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어떻게 합니까? 답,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네바 소요리 문답도 누가 만들었죠? 칼빈이. 바로 칼빈의 그 마음, 칼빈의 영, 영과 지식을 주장하고 있는 하나님의 영이 가르쳐 주는 것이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유일한 길은 바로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오늘 예수님이 직접 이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여기서 번역은 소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한 번역은 뜻입니다. 우리말로 소원하면 뭐예요? 나의 의지는 없는 거잖아요. 그냥 바라는 거잖아요. 내가 능력이 없는데 바라는 게 소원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예수님이 능력이 없으신가요? 아닙니다. 있으시죠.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뜻으로, 예수님의 의지로, 그 뜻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번역은 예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자, 아들과 아들의 뜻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창세전에 하나님이 택하시사, 하나님이 선택하시사, 하나님이 예정하시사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점도 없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려 하시려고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하는 그 말씀과 그대로 계속 연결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영광입니다. 그것은 아무나 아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예정하신 그 사람 외에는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이 개혁신학입니다. 그것이 선택교리요 예정교리입니다. 근데 그것을 잘못 해석해서 엉뚱한 것에 자꾸자꾸 공격을 하는데 그것이 결코 아닙니다. 어, 하이델베르그 어, 문답집이 있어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있고 하이델베르그 신학, 저기 신앙고백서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 이 젊은 목사님들이나 또 여기 개혁 교회라고 하는 거기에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아니라 하이델베르그 신앙고백서를 많이 가르치는 붐이 일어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잘못된 겁니다. 하이델베르그도 좋은 거예요. 그러나 하이델베르그보다 더 완성도가 있는 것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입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교회, 장로교회는 하이델베르그 신앙고백서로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런데 자꾸자꾸 사람들이 지금 거꾸로 가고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바로 이 선택과 예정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이델베르그에는 선택과 예정교리가 없어요. 그래서 읽어보면 이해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의 첫 번째 걸림돌이 바로 선택과 예정교리입니다. 그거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신학자들이 이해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선택과 예정은 이걸로, 예, 이걸로 이해하는 거 아니에요. 영으로 성령의 조명함을 받은 자만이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교리가 선택과 예정교리입니다. 그래서 선택과 예정교리는 함부로 가르칠 수도 없고 그걸 아무나 그걸 용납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여기 말씀처럼 예수님이 하신 거잖아요. 이십이 절 아버지 외에는 아들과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뜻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자 외에는 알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예정한 자 이외에는 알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그것이 실은 기독교 교리의 핵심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누구도 감히 손댈 수 없는 절대 주권. 그것이 선택과 예정입니다. 근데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창세전에 어떻게 나를 택해? 안 되잖아요. 창세전에 존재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어떻게 나를 택해? 그리고 나를 예정하셨다고? 그러면 피택자, 저기 유기자, 선택자 다 해놨으면 우리는 전도할 필요도 없네? 이런 식으로 막 나가버립니다. 막 빗나가버립니다. 급속도로. 그러니까 그걸 이해를 못해요. 설명을 못해요. 그러니까 하이델베르그에서는 그것을 덮어버립니다. 설명을 못하니까. 그래서 하이델베르그 이 신앙 고백서에는 선택과 예정이 없어요. 유일하게 웨스트민스터에 있습니다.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가 그래서 제일 완성도가 높다고 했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교회를 세웠던 선교사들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대한민국 장로교회의 신앙 고백서로 채택합니다. 그것이 천구백칠 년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금 이 시대에 와서 이해를 못하니까 아직까지 영적으로 거기까지 접근을 못한 목사와 신학자들이 그것이 어렵다 생각하고 덮어버리고 받기 좋은 하이델베르그를 해서 지금 막 가르칩니다. 소위 이마에다는 개혁파 목사, 개혁주의 신학자라는 이 말을 하면서 설명을 못하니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그걸 가르치고 있어요.
그것이 현재 대한민국 교회 수준입니다. 장님이 장님을 인도하는 꼴이 돼버리죠. 성도 여러분, 여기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꼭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절대 교리를 받을 수 있는 사람 누가 받죠? 이십일 절 중간 부분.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다시 뭐죠? 교만한 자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과 같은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는 계시하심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절대 주권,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너희가 보는 것이 보는 것을 보는 눈이 복이 있도다. 어린아이와 같이 심령이 가난한 자의 눈으로 볼, 보는 그 눈이 복이 있도다. 이십사 절, 많은 과거 구약의 선지자들, 많은 왕들이 너희들이 보고자 하는 것을 보려고 애를 썼으나 그러나 보지 못했다. 듣고자 하였으나 듣지 못했다. 그러나 너희는 지금 나 예수를 통하여 보고 들었다. 그러니 너희는 복되도다는 얘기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세 가지. 전도자가 가진 세 가지 기쁨. 첫 번째, 사탄을 이기는 기쁨. 더 큰 기쁨, 두 번째 기쁨. 우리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구원의 기쁨. 마지막 기쁨의 완성 무엇이죠? 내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 그것이 큰 기쁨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일 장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이 다 들어있습니다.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인데 제가 삼 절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사 절 무엇이죠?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선택입니다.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오 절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정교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지금 이천이십 년에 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음을 받기 전에, 아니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예정하셨다는 선택과 예정의 교리입니다. 그리고 또 나옵니다. 구 절 보십시오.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우리가 누구죠? 어린아이와 같은 심령을 가진 자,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자, 예정함을 받은 자, 그, 그들만이 알 수 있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라고 기록합니다. 십일 절 보십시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하나님 그 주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라고 기록합니다. 십사 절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여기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가 예정과 선택교리의 핵심 본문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계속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에서도 나오고 지금 이 누가복음 특별히 이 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딱 선언해 버리십니다. 이래도 선택과 예정을 빼야 됩니까? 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그래서 완성도가 높은 신앙고백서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제가 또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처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바로 태초 시간, 천지 공간입니다. 하나님이 공간을, 시간과 공간을 만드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분입니다. 초월하신 분이기에 시간과 공간 사이에 얽매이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는 시간과 공간 안에 있는 얽매이는 자입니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공간 속에서도 제한적으로 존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초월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에 제한을 받지 않으세요. 우리에게는 과거, 현재, 미래가 있으나 하나님에게는 과거, 현재, 미래가 없고 전부 다 현재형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말씀이 그렇게 이해가 안 되신다면 다시 한번 말씀을 읽고 기도하십시오. 나에게 어린아이와 같은 심령이 가난한 자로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영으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랬을 때 여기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이 절처럼 아들의 뜻대로 계시를 받은 자가 될 줄 믿습니다. 더욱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최고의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이 특별 계시, 기록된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셨는지 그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멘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 놀라운 비밀의 계시를 내 영이 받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어둠의 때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지만 그러나 최고의 기쁨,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선택과 예정 교리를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는 거룩한 주의 사람으로 인쳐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기쁨을 전하게 하옵소서. 이 기쁨으로 예수를 증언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